채리의 그림방. 안녕, 채리 그림방의 채리예요. 오늘은 바로바로 대왕 꽃을 만들 건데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표적으로 소개합니다. 먼저 글루건, 글루 스틱, 오뎅 꼬치, 가위, 실, 마지막으로 짜잔! 키친 타올 네 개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이렇게 종이를 길쭉하게 깔아줘야 돼요. 이것도 예쁘게 뾰족 안 튀어나오게 해야 예쁜 꽃이 돼요. 하얀색 꽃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줍니다. 미니꽃 말고 오늘 특이하게 크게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요건 하고 여기 줄이 있어요. 실. 하얀색 실을 길게, 엄청 길게 해야 돼요. 왜냐면 큰 꽃을 만들 거니까. 잘라주고 슉. 이 줄은 앞에 놓고요. 그리고 또 여기 아까 전에 있던 걸 접어줄게요. 지그재그로 한번 접었다 뒤로, 한번 짜! 한번 접었다 뒤로, 앞, 아, 뒤로, 한번 접었다 뒤로, 지그재그로 해줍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와, 두꺼워요, 엄청. 어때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은 종, 아니, 키친타올을 돌돌돌 실로 말아줍니다. 돌돌돌 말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고요. 가위로 잘라줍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꽤 두꺼워서 자르니까 힘들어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요렇게 봤죠? 동글. 요것도 똑같이 잘라줍니다. 끝까지 잘라줍니다. 요렇게 해줬으면 펼쳐주고요. 요렇게. 요렇게 펼쳤으면 아까 전에 요걸 한 부분을 요렇게 펼쳐줍니다. 계속해서 두 개를 요렇게 빼줍니다. 요런 식으로 한쪽을 다 뺐고 한쪽도 해줍니다. 요거 겹쳐서 떼면 안 되고 한 개씩 쑥 빼줍니다. 그래야 꽃 모양이 살거든요. 계속해서 해줍니다. 마지막 한 개도 여기 이렇게 친구들한테 조인해줍니다. 구겨진 부분을 펼쳐줍니다. 마지막으로 꼬치로 글루건으로 딱 붙이면 이렇게 들 수 있겠죠? 글루건으로 어, 어, 얼음과 함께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짰죠? 많이 뿌려줘야 잘 붙여집니다. 뾰족한 부분으로 쿡 찔러줍니다. 손으로 이제 잘 말랐으면 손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더 단단하게 붙이려면 또 글루건을 뿌려줍니다.
이제 글루건을 꺼주면, 꺼주면 살짝살짝 슬라임처럼 붙으면 다 마르면 이제 마지막으로 모형을 잡아줍니다. 다 마르는 게 아니라 녹으면, 조금 녹으면 잡아줍니다. 이제 완성! 우리 친구들 어때요? 제 모자 있는 것보다 더 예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친구를 책책을, 책책하고 싶으면 책책을 해도 돼요. 우리 친구는 조그만 꽃도 만들어도 되고 큰 자이언트 꽃도 만들어도 돼요. 우리 친구 어떻나요? 예쁘나? 호호호호. <laughs> 우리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 피스, 우리 친구들 안녕! 채리의 그림방.